민심을 외면한 채 독주하는 정부. 더 이상 지체할 수 없습니다. 무너지는 대한민국을 위해 노동자가 나서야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에게 총선 패배의 원인을 묻자 국민이 국정 운영이 부족하다고 평가했다며 몸을 낮췄습니다.
이번 총선은 윤석열 정부의 국정 운영에 대해 엄중한 경고가 내려진 거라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총선 참패와 함께 국민의 심판을 받은 윤석열 정부. 취임 구백십사 일, 지금 우리의 정부는 어떤 모습입니까?
노동시장을 유연화하면서 노사 법치의 성과를 이어가면서 노동개혁의 속도를 더욱 높이겠습니다.
소통 부재, 철학 부재, 노동자, 국민 무시. 물가는 폭등하였고 민생은 파괴되었습니다. 더 이상 정부를 신뢰할 수 없습니다.
백 점 만점에 십오 점.
제가 생각하기로는 빵점인데
한 마이너스 오 점?
마이너스 오십 점 드리겠습니다.
주관식으로 답을 줬는데 답이 없다라고. 노동자를 무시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소통 부재고 복잡하게 말하면 정치가 없다?
이해 당사자들과 직접적인 대화를 안 하는 게 큰, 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민생에 신경을 더 많이 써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투쟁?
이제 바뀌어야 합니다. 정부의 귀를 열고 기울어진 운동장을 바로 잡아야 합니다. 노동이 만드는 지속가능한 정의로운 사회를 위해 한국노총이 총력을 다해 투쟁합니다.
사상 초유의 거듭되는 거부권 행사로 노조의 자주권을 짓밟는 윤석열 정부. 노동약자 지원법을 추진하며 노조와 비노조 갈라치기를 자행하고 있습니다. 노동자 스스로 단결하여 보호받을 수 있는 노조법 개정을 쟁취하겠습니다.
오 인 미만 사업장 근로기준법 적용, 비정형 노동자를 위한 기본법 제정, 동일노동 동일임금 법제화 등 우리 사회 소외된 노동자를 위한 입법을 반드시 관철시키겠습니다.
국민연금, 기초연금 개악을 저지하고 육십오 세 정년 연장을 쟁취해 노후소득 공백 문제를 해소하겠습니다. 의료와 돌봄의 공공성을 강화해 안심하고 살아갈 수 있는 대한민국을 만들겠습니다.
불평등, 양극화 해소를 위해 노력하고 사회 공공성 강화를 위해 전진하는 한국노총. 노동 중심성 회복을 위한 사회적 대화와 조직적 투쟁, 선택과 집중을 통한 사회적 연대 투쟁 등 한국노총의 모든 역량을 집중하여 더 나은 세상을 만들겠습니다.
정부의 반노동 정책을 백지화시키는데 한국노총이 앞장서겠습니다.
국회 시민사회와 긴밀한 공조를 통해 연대전선을 더욱 확대하겠습니다.
우리의 단결된 힘이 반노동 정책을 분쇄할 수 있습니다.
정의로운 사회전환에 동지들의 힘이 필요합니다.
윤석열 정권
반노동정책 심판!
우리는
한국노총입니다.
투쟁!